어, <laughs> 서준이.
머리에 맞았네.
케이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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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한 번 잘하, 한 번 좀 하는데.
아, nice, nice! Good 수비!
Nice cut, nice cut.
하나 넣자, 하나 넣자, 하나 넣자.
오, 잘 참았어.
동이 하이, 동이 하이. 안에 넣어주고. 캐치 확실하게. 좀 더 밀어, 좀 더.
Nice, nice, nice!
형들아, 붙이고 시작해, 붙이고.
몇 번? 나 멍들었어.
자, 하나 넣자, 하나 넣자. Nice 패스.
아, 걸렸어요.
아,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와, 이서준! 첫 득, 첫 득, 첫 득.
자, 수비 하나, 수비 하나.
넘버 십오, 김종우.
세게 안 됐으면 압박해.
수비 하나, 수비 하나.
감독님 안 보여요.
오, nice, nice, nice.
아, good D, good D, good D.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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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달려!
헤헤헤헤헤. 오!
상우야, nice!
Good shot, good shot. 죽음의 사사번. 죽음의 사사번.
종호야, 칠 번 슈퍼야! 슈퍼야!
종호 형.
손 들어서, 수비 손 들어!
다 들어!
수비 손 들어!
윙스 막 던지고 있네요, 지금.
박스, 박스, nice!
윙스 막 던지고 있어, 지금.
대건이 형 저기서 해설하고 했는데 여기 안 들릴 것 같아. 하나도.
윙스, 어, 윙스.
형 의자 갖고 와. 옆에 앉아서 해요.
아, 여기.
저기 밖에 의자 하나 있네.
윙스 막 던지고 있어요, 지금. 공격 안 돼요, 공격 안 돼요.
나와줘, 그렇지!
윙스 공격 안 돼요, 지금.
오, 좋아. 오, 좋아.
버티고!
어, 좋아요, 좋아. Wow, nice high low! 아, 걸렸어. 어머, 좋았어.
아, good shot!
아람에서 풀고 왔어, 뭐. 어, 아람에서 못 풀고 왔어, 오늘.
그래요.
Nice high-low!
이렇게 되면 대승인데요.
강호야, 조금만 천천히 넣어, 조금만 천천히!
지금 윙스, 윙스 지금 지금 없어요, 지금 윙스.
그대로, 그대로!
윙스 지금 없어요, 지금.
그대로 잡고! 매치업이야, 그냥 붙어있어!
아, 당했어, 당했어. 와, 오, 와.
오, 여기 삼 번이 잘해.
괜찮아, 괜찮아!
가서, 가서 슈팅해, 가서!
자, 공격 어떻게 풀까 볼까? 상대 two three인데 low post에 보내나요?
내려가고, 강호 올라오고! 그렇지!
어, 좋아.
아, nice.
오, nice 패스. 오, nice 패스.
어, nice 좋아. 오, 간결해.
아유, 까비, 까비! 수비 하나, 수비 하나!
어, 근데 형준이 움직임 좋았어.
이, 요렇, 요렇게 두 개 하면 망하죠? 지금 한 번 하고 그 다음에 지금 너무 빨랐어, 지금.
수비 손 들어! 수비 손!
지금 골든 스테이트 공격이었어, 지금. 어, 어, 어. 파울. 아, 왜 파울을 해, 거기.
쓸데없는 거에 손 넣지 마!
Two shot이야? 아. 이거 쓸데없죠. 내 손 한번 치워.
박사, 박사!
이제 찍을 거야. 오, 손 나왔어, 손 나왔어.
Nice 리버스!
오.
조기 받아주고! 조기 받아주고!
어, 가요, 가요. 종목이 드리블 해.
하나 만들자, 하나 만들자!
종목, 강호가 스텝, 스텝, 스텝! 스텝, 스텝! 서준이 또 던져요? 어휴, 대학 수준이 아니죠, 여기는 지금. 어우, 나 traveling이죠. 아, 괜찮아요, 뭐.
정규.
너무 각박하다. 각박하지. 야, 봅시다. 아, 아, 어, 또 당했어.
베이스 잡아줘, 베이스 잡아줘.
또 당했어. 또 당했어. 아, 나 파울, 파울이야, 파울, 파울.
오!
아, 손 진짜.
아!
나강산 바보. 네. 야,
칼, 칼, 칼인데?
노카운트 shooter violation.
아니 뭐라고 한 게 아니라 나도 좀 잘해 보인다 이거야. 아, 아, 패기가 부족해요. 날라야죠. 데니 못 봤어? 볼 뺏겼을 때 날라는 거?
그건 봤어. 하프라인에서 넘어지는 거.
날라, 그때 그때 날랐잖아. 이틀 터져가지고 오늘 통닭 먹는데 아파 죽는 줄 알았어. 아, 칠 번에 십.
버티고! 정진 싸줘, 싸줘!
아, 지금 역시 피벗이 약하죠? 칠 번이 피벗이 좋은데 형준이가 피벗에 약해요. 피벗 위에. 녹죠?
오, 서준이 나이스. 서준.
아, nice 리, nice 리 잡아야 돼! 투지로! 그렇지. 나이스!
밀고 하면 없잖아! 빅 없어, 빅!
밀어야지.
빅 없다고!
아, 그렇다고 밀면 안 돼요. 좀 멈춰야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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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트래블링이죠. 트래블링이죠. 아, 요즘 저 스텝 저거 그만해야 되는데요.
손 들어서.
지금까지 케이지 공격 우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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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리고 있어요.
수비 hands up, 수비 hands up.
그죠?
괜찮아요, 아직은 괜찮아요.
지금 가드가 지금 조율을 못해요. 가드가 총 세워놓고 해야 돼요.
아니 수비 hands up,
아, 그대로 해, 그대로 해!
가드가 좀 세워놓고 해야 되는데 지금 보세요.
hands up, 수비 hands up.
지금 그냥 패스예요. 지금 애들이 지금 정지가 안 됐는데, 그죠? 이 쿼터에 지정 좀 해주세요. 어?
Nice.
지금 음, 지금 가드가 셋을 못 시킨 상태에서 공격을 하니까 지금 정신 못 차리죠?
이거 더 들어가 있어. 더 들어가야
오유, 오유, 오유.
지금 난리가 나는 거죠?
점프 패스 안 좋죠?
아유, 안 좋죠.
점프 패스 안 좋아요.
그 전에 셋이 안 됐어요. 셋을 시켜야 돼요.
조기야! 조기야! 스크린 하나 불러서 해. 스크린 하나 불러서 해.
지금 자리를 못 잡은 상태에서 패스를 시작하니까.
에헤, 빨리 잡게 만들어.
수비 hands up 해, hands up.
Hands up, 손을 올리라는 뜻이죠?
수비 손 들어, 수비 손.
손을 들어, hands up, put your hands up. 어. 아, 저쪽 팀도 만만치 않아요, 근데 지금.
Good D, good D, good D.
그렇지, 그치, 그치.
좋은 수비.
제게 마이크가 오락가락해요, 오래돼서.
지금, 지금 조금 공격을 정리한 다음에 시작해야 되는데 이번에 어떻게 하나 볼까요?
버티고 해, 버티고, 버티고!
아, 이번에도 그냥 막 시작하네요. 자리를 좀 잡아주고 시작했으면 좋겠는데. 그럼 뭐, 그냥 닭돌인데요, 닭돌. 춤, 아, 아쉽네요. 아쉬워요, 아쉬워.
잘했어! 나오고!
다시, 다시, 셋. 그렇지, 셋. 그렇죠, 셋. 그렇죠, 이렇게. 이 상태에서 하이에 올라오라고, 하이에 올라오라고 콜을 하세요.
스크린 불러, 스크린 불러!
콜을. 콜을 하, 형님들 콜 좀 하세요. 아, 정말. 하나 끊어버려. 하나 끊어버려. 파울이. 어우.
뭐해, 다음에 뭐해!
야, 감독, 감독님, 저희 가드분, 가드분 좀 셋을 시켜서 자리를 잡고 시작해야 되고, 좀 공을 좀,
잘했어, 잘했어. 서준이 잘했어.
어, 니가 불러.
음, 하이에서 풀어야죠. two three인데.
맞아.
Hands up, hands up!
수비 손 들어, 수비 손 들어, 수비 손 들어.
돌파해요, 돌파할 거예요, 돌파해. 어, 빨라요.
받아주고 받아줘야지!
아사.
오케이, nice 수비, nice 수비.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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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그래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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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뛴다, 뛴다.
어, 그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어, 분위기 반전하기 좋아. 오케이.
와, 좋아.
지금도 좋았어, 지금도 좋았어요. 이 분위기 반전할 수 있어요. 지금 점수 몇 대 몇이야? 야, 진규야 몇 대 몇이야? 우리가 지고 있어? 이게 이십 초, 이 분 이십 초.
자, 수비 하나 더 하자, 수비 하나.
앞서 하나 끊어도 돼! 안 풀리면 하나 끊어도 돼! 스크린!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손 들어! 손 들어, 손!
Hands up!
아, 이거 막강성인데요.
셋!
박사, 박사, 박사!
막강성 이거 들어가면 안 되죠. 아, 이거 아쉽네요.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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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아, 십사 초야, 이제?
어.
그러네. 아, 좋, 슛 좋은데요.
올라가야지!
슛 좋아요. 아, 친구 슛 좋아. 잘 넣네요. 아, 팔 대 칠이야. 점수차 괜찮아.
수비 손 들어, checking하자, checking!
근데 케이지비 점수차 비해서 공격 엉망진창이네요, 지금 진짜로 공격이.
형준이 잘못이야 방금.
아, 근데 공격이 엉망진창이에요. 셋을 좀 하이에 공을 넣어. 그렇죠. 하이에 공을 넣어야죠. 아, 트래블링. 오, 깜짝이야. 아, 케이지비가 안 될 때 나오는 공격이죠. 형준이가 마무리.
수비 손 들어, 수비 손 들어!
아니, 저기 미들로. 어우, nice block!
어, good block.
아, 역시 블락 좋아. 어어어어. 아, good 수비. Good 수비야, good 수비. 이번 거 good 수비야. 나이스 수비.
종아, 종아 앉아줘, 앉아줘, 앉아줘. 안 보여.
정말 안 줘야 돼. 어.
수비 손 들어, 수비 손 들어, 손!
아, one step에 다 날아가네요, 지금.
어, 저기, 어, 저기, 어, 못 날렸어.
아, 나이스, 나이스 수비. 어, 좋아, 좋아. 아, 까비, 까비.
싸야지, 싸, 싸, 싸!
어, 왜 저래, 쟤 또.
네!
그렇지. 하나 넣어, 하나 넣으면 돼.
Good shot, good shot!
오샤.
Safety, safety!
자, 수비 hands up하고, 직선 콜, 직선 콜!
파워 압박해, 압박해!
오케이.
그렇지.
데니 nice, 데니 good D.
자, 안주고!
자, 손 봐, 손 봐! 그렇지!
Nice!
올라가야지! 이거준!
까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잡아, 끊어, 끊어, 끊어!
팀 파울이야.
팀 파울.
팀 파울이야.
서진이 형, 괜찮아, 괜찮아!
시간 봐.
자, 구, 팔, 칠,
유! 파울.